우리 마음이 그렇게 기쁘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사월 십육일 수요일 날 아침에 진도 부근에서 인천에서 제주도 향, 향하던 세월호 여객선이 침몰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약 이백칠십여 명의 실종자와 오늘 뉴스를 보니까 또, 어, 열 명에 가까운 그런 실종자를 다 발견을 해서 약 한 사십 명에 가까운 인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직도 지금 이 순간, 이 순간도 바다 밑에서 슬피 울면서 헤매고 있을 영혼들, 그리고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서 큰 혼란과 상처를 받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짧지만 우리가 함께 주님께서 그 마음 위로하여 주시고 한 영혼이라도 주님 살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우리 영혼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영원한 아픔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상처받은 모든 가족들과 유가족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셔서 그들의 위로와 평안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 한 영혼이라도 살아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절대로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주님 모든 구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여 주신 그 모든 것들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활을 사순절 사십 일을 거치며 기다리며 하나님 우리는 기쁨의 부활절을 맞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갑작스러운 세월호 사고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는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는 이 어려움 앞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며 다른 한편으로 답답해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고통을 당하고 있는 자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어두운 바다에서 아직도 헤매고 있을 우리 어린 학생들 주님께서 한 영혼이라도 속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요나가 그 물고기 배에서 다시 주님 지상으로 나온 것처럼 그 믿음의 기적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승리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신앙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부활로 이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십자가도 중요하지만 부활을 통해서 신앙이 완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이 없고 부활 없는 십자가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십자가가 끝인 줄 알고 사람들이 실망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진정한 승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시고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부활의 소망을 가졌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절날 보통 무엇을 먹습니까? 네, 계란을 먹습니다. 요새는 너무 좋아져서 예전에는 흰 계란이 있었는데 요새는 흰 계란을 볼 수가 없어요. 그 예전에는 우리가 부활란을 삶으면 직접 삶았어요. 근데 요새는 삶지 않고 뭘 줍니까? 구운 계란을 줍니다. 먹는 사람을 배려한 거죠. 그쵸? 구운 계란 맛있습니다. 그쵸? 네. 어제 제가 먹어봤더니 맛있어요. 어, 사실 이 계란이 부활을 의미한다는 그 전통은 오래된 전통이 아닙니다. 다만 계란의 껍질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사흘 동안 머무르셨던 돌무덤을 의미합니다. 또 이 그 계란을 깨고 나오는 것 자체가 생명을 의미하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특히 교회에서는 부활절을 맞이하면 부활란을 나누며 축하하는 그 의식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활절이 되면 이, 이 부활란 포장도 하고 부활란을 먹는 그런 의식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부활절은 계란만 먹는 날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가 영원한 승리를 얻었다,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부활절이니까 교회 가서 구운 계란 열 개 먹고 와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죠. 네. 아, 그 부활이 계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뭐냐. 아, 이 계란을 깨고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것처럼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음의 권세를 이기셔서 우리에게 승리, 승리를 보여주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여러분 항상 일정치 않습니다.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이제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살다 보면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어. 어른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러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변곡점이라는 것이 항상 있습니다. 영어로 뭐냐면 터닝 포인트라고 하죠. 터닝 포인트에 놓은, 놓인 사람들의 대부분이 뭐냐면 위기에 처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계기를 통해서 새로운 인생의 물꼬를 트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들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성경에 보면 그런 위기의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 성경에서 그 위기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들이 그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유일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 비결은 뭐냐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 바울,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성경의 인물들이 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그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어부. 그렇죠. 그의 학식 수준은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무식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베드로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예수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앞에 말했지만 대제사장의 여종이 너 예수랑 같이 있었지? 라는 그 말에 간이 콩알만해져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그런 기적을 보고 그랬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이것은 흡사 어떤 거냐면 어, 제가 성은이랑 친해요. 제가 성은이를 저희 집에서 삼 년 동안 먹고 먹이고 입혔어요. 치킨 시켜주고 맨날 밤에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삼 년 후에 제가 성은이한테 인사했는데 성은이가 저를 모른다는 거예요. 저를 어떻게 속된 말로 쌩깠어요. 그럼 제가 어떨까요? 마음이. 내 마음속에 커다란 배신의 분노가 있겠죠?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빗댈 수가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기적을 보고 사랑을 받았던 베드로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고향 디베랴 바닷가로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간 거죠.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은 베드로랑 좀 부류가 달라요. 엘리트예요. 똑똑합니다. 지식도 충만하고 또 유대인이라는 좋은 직함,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자기 의에 빠져가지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데 혈안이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 믿는 사람 한 명이라도 더 잡아 쳐넣을 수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거든요. 베드로는 수제자라는 칭호에 걸맞지 않게 굉장히 디베랴 바닷가에 돌아갔을 때는 절망의 상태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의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 교만함이 극에 달한 상태였습니다. 둘 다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과를, 예수님과 만난 다음에 그들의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너희들의 인생에 있어서 분명히 위기의 시간이 오는데 너희들의 인생이 정말 사람다운 인생, 예수님을 믿는 올바른 인생이 되기 위해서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 사람들을 빗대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끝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완성은 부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보고 실망했고, 그리고 예수님도 죽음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더 완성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부활을 보여주신 거죠. 베드로가 그런 부활하신 예수님 분명히 죽었는데 다시 오셔서 그를 일으키시고 떡을 부어주시고 사명을 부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그의 인생이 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 의에 빠져서 사람들을 죽이는데 현혹되어 있는 이 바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너에게 생명이 있다, 너에게 사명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사도 바울의 인생이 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위기의 인생들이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은 어떻게 어떤 인생이 됐냐? 위대한 인생 된 거죠. 우리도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바울이, 베드로와 바울이 위대해서 정말 위대한 인생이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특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들이 위대한 인생이 된 것이죠. 제가 지난주 설교 말씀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갈보리의 저녁과 디베랴의 아침이 있는 사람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뜻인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갈보리의 그 언덕, 그 십자가를 가슴에 새기고 절망하는 제자인 베드로에게 십자가의 모습 그대로 부활하셔서 찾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에 담고 사는 사람은 인생에 있어서 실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두 명이 나옵니다. 그 두 사람이 정확히 누군지는 성경에는 기록돼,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한 사람의 이름을 뭐라 그랬냐면 글로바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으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그대로 지켜봤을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것을 분명히 봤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진짜 제자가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알았지만 부활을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어떻게 다시 그들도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베드로와 다를 바가 없었던 거죠. 이 두 명의 제자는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떠나게 됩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이 있잖아요. 예루살렘부터 한 이십오 리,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던 곳입니다. 지금 여기서 일산동에서 한 행구동이 십 킬로미터가 될까요? 어, 하여튼 뭐 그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확실한 것은 엠마오라는 길은 상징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상징적인 말씀입니다. 엠마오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세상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니까 이들이 예수님과 늘 함께 있었지만 희망이 꺾여지니까 이제는 뭐를 찾아갔냐? 세상을 찾아 떠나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예요. 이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가다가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예수님과 계속해서 함께 있었고 예수님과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기적도 보고 했지만 놀랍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 왜 그럴까요? 그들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됐다? 가려졌다. 이들이 뭘 뒤집어 썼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누가복음을 쓴 이 저자가 이 구절을 통해서 뭘 강조하고 싶냐면 이거예요. 그들의 영적인 어리석음을 강조하고 싶어서 이런 표현을 쓴 것입니다. 사실 이런 제자들의 어리석은 모습은 복음서를 통해서 계속 나오는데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물 위에 딱 건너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못 알아보고 못 알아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령이다 했어요. 예수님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이 신약성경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명의 제자들을 통해서 놀랍게 근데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믿지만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어도 그것이 예수님인지도 모르는 제자들과 우리들과 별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그것을 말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어리석은 제자들이 누구냐? 바로 너희가 될 수도 있다를 얘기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영적인 눈이 가로워졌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고는 주님의 은혜를 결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의 시기에 영적인 눈이 열린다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새로운 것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기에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 우리 그렇게 얘기하죠. 아, 청년부 가면 되겠지. 더 크면 되겠지. 글쎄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청소년의 시기에 영적인 눈이 열린다는 것은 이른 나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큰 힘을 얻는 거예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이 가장 먼저 변한 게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영적인 눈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제 비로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만난 다음에 영적인 눈이 딱 떴죠. 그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어떻게 됐냐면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얘기해요. 삼십이 절 보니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됐다? 뜨거워졌다. 여러분, 믿음은 뜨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뜨거워야 돼요. 뜨거운 믿음만이 무엇인가 선한 것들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냉랭한 것들로는 안 됩니다. 미지근한 것들로도 안 됩니다. 여러분, 라면을 끓여보세요. 네? 찬물에 라면 끓일 수 있어요? 못 끓여요. 미지근 물에 라면 끓일 수 있어요? 과자예요? 과자 되는 거예요, 과자. 믿음의 밭이 뜨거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우리 가운데 영적인 좋은 것들, 좋은 것들을 계속해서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젊은 이 시기에 뜨겁지 못하면 우리가 대학교를 가서도 우리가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뤄서 결코 뜨거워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경험하고 그들의 영적인 눈이 열린 순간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했어요. 성경 말씀이 풀어지니까 그 말씀 보니까 아, 이 성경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였어? 나의 이야기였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그 사랑 때문에 가슴이 흔들리고 부활의 감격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사람, 그 마음이 뜨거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만 뜨거워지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무언가 동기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제는 실행을 해야 됩니다. 놀랍게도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그 제자들이 영적인 눈이 띄어진 다음에 이제 그들이 무엇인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죠. 본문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진 것을 말하더라. 아멘. 곧 그때로 일어나, 여러분 중요합니다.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다고 얘기합니까? 예루살렘으로 갔다. 이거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들이 어디로 향했다 그랬어요? 엠마오로 향했다 그랬죠? 이제는 예수님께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세상으로 간다는 거예요. 엠마오로만 가는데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은 다시 어디로 간다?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께 다시 간다는 거죠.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세상의 길에서 예수님의 길로 우리의 발걸음을 돌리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런 경험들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곳이, 부활하신 곳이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잖아요. 영적인 눈이 떠지니까 이제 그들의 관심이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향하면서 그들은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은혜를 삶으로 살아내려는 행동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는 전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끝이 뭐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교훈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부활절만 되면 이 본문으로 계속 설교를 해요. 그날 오 년 동안 계속 이 똑같은 본문으로 계속 설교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 부활의 진짜 의미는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두 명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리고 영적인 눈을 떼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뜨거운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인생입니다. 이 두 명의 제자가 얼마나 어리석었어요. 세상의 눈을 돌리고 엠마오로 향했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엠마오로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는지. 확실한 것은 뭐냐면 엠마오, 세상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이켰을 때 우리의 인생은 소망이 있는 거죠. 왜? 부활하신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보여주셨잖아요. 우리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유독 눈에 장애가 있는 소경들이 고침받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성경의 저자들이 유독 소경의 이야기들을 많이 집어넣었을까?
눈을 못 보는데 눈이 띄어지는 그 기적들을 계속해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신약 성경에는 유독 그런 이야기가 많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소경이 눈은, 눈을 뜨는 것은 단순히 병고침을 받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때 삶, 삶 전체가 송두리째 바뀌었다는 것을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도 너희들의 닫힌 이 성경을 보는 너희들의 영적인 닫힌 눈도 띄어져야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성경의 저자들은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제가 아까 설교 시작하기 전에 편치 않다 그랬어요. 세월호의 사건 때문에 그 여객선이 침몰해서 우리의 같은 친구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전도사님 친구 사역하는 교회의 학생이 실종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교회가 말이 아니에요. 지금 가족들도 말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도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합니다. 제가 왜 같이 기도하자라고 얘기했던 것은 뭐냐면 정말 부활을 누리는 사람은 말로만 기뻐하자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에서 얘기했던, 얘기했듯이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눈이 띄어졌다는 것은 뭐냐면 이전에는 나의 삶, 내 신앙, 내 믿음, 내 인생에만 눈을 돌렸다면 이제는 그 영적인 눈을 떠짐으로 나보다 다른 이들, 나보다 고통받는 이들, 나보다 어려운 이들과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을 나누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절 이 기쁨을 누리는 이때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월호 그 여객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앞으로 부활을 사는 인생은 그렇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시선이 나에서 다른 사람으로 향하는 것, 저는 그것이 바로 주님의 부활을 진정으로 누리는 사람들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같이 울라고 같이 슬퍼하라고 우리에게 그런 사명을 또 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부활하는, 부활을 기뻐하는 이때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삶의 자리에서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두 명의 제자